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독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11월의 3주차 경마 11월 14일 금요 부산 전경주 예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밖을 돌아다녀 보면 2025년도에 이제 거의 끝이 다 왔더라고요. 모두 다 이제 겨울 준비를 하고 패딩도 입고 어디를 가보면 크리스마스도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자, 2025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계획했던 일들, 진행 중이신 일들 모두 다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저 불독 또한 뭐 그랑프리, 뭐 2025년도에 12월 마지막까지 정말 좋은 적중들로 보답을 드릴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약속을 드릴 거예요. 자, 금요일 예상방송 들어가기 전에 지난주 경마 잠깐 돌아볼까요? 뭐 안 돌아볼 수가 없죠. 자, 제가 지난주에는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이제는 예상 스타일을 완전히 바꿀 겁니다. 한 방에 집중하는 경마, 한 큐에 끝낼 수 있는 경마, 그런 경마로 제가 바꾸겠습니다. 이제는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주에 운도 따라줬고 또 분석한 대로 딱딱 맞아 떨어지면서 정말 좋은 적중들 만들어내 드렸습니다. 뭐 화면만 보셔서 아시겠지만 좋은 적중들 정말 많이 만들어냈어요. 자, 굵직굵직한 것만 간단하게 살펴보자면 부산의 메인 승부처였죠. 1번 하운드 포커의 3번 환희뱅크 복승 376배입니다. 정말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경마장에서 저만 소리를 질렀습니다. 13 들어오라고 376배 한구라 제대로 했고 또 부산의 메인 승부처였죠. 1번 글로벌 하이의 3번 석세스카우 35배 주력 한방이었습니다. 주력 한방으로 또 메인 승부처 제대로 잡아냈고 또 서울의 메인 승부처 9번 블랙모션의 7번 도끼드래곤 8번 영원 빅맨까지 8번 영원 빅맨을 충박감으로 딱 놓고 들어갔는데 이동화 기수가 너무 서둘렀어요. 그러면서 정말 아쉬운 3착이지만 61배 3복승 제대로 때려 먹었고 또 제주 하이라이트 승부처 7번 백룡의 1번 선보왕자 9번 명품 최고까지 135배 전승식 올킬 때렸고 또 부산의 메인 승부처 5번 플라잉 크라운의 3번 벌마브라운 7번 그대만의 블루까지 11배 33배 복삼복 싹쓸이 적중까지 또 이런 적중들 뭐 이뿐만이 아니라 적중 내역들이 너무 많은데 여기다 다 적질 못합니다. 또 제 건빛과 코리아레이스 게시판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문자 원본까지 모두 다 공개가 돼 있습니다. 저는 이런 부분들 속이질 않아요. 속일 수도 없고요. 자, 만약에 음성 내역이 궁금하시다, 코리아레이스 불독 게시판에 가시면 모두 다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단 한 경주도 빠짐없이 모두 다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번 주 역시 철저하게 준비 잘 해놨습니다. 현장에서 좋은 적중들로 보답 드릴 거고 이번 주도 승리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금요일 예상방송 들어가기 전에 불독경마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특히나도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돼요. 그거 눌러준다고 저한테 돈 들어오지 않습니다. 다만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예상방송을 진행을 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부산 1경주 힘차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금요일 승부처 먼저 고지를 하겠습니다. 부산경마 3경주, 5경주, 8경주, 9경주, 제주경마 7경주로 메인 승부처 준비되어 있다는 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1경주로 넘어와서 부산 1경주입니다. 이세 루키들의 1200m 레이스 아우필이 출전했습니다. 자, 출전 두수가 상당히 단촐하지만 1강의 축이 없는 편성입니다. 이 말은 뭐냐? 배팅 강도 약하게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경주는 딱 주로 파악 정도로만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안쪽에 2번 피스톨 컷입니다. 자, 데뷔전부터 노림수를 뒀던 마필인데 뒷심 부족을 정말 심하게 보이더라고요. 직선 구간 딱 접어들자마자 뒷심 부족을 보였던 게 2번 피스톨 컷입니다. 근데 이번에 왜 노리느냐? 거리도 1200 늘어났으면 더 불안한 거 아니냐? 근데 이번 조교 때 걸음을 보니까 걸음이 너무 좋아요. 4등급의 플루토와 병합조교 딱 붙이는데 걸음발 자체가 상위군에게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데뷔 점프 때보다 탄력도 좋아졌고 근성까지 좋아진 게 이번 피스톨 컷이에요. 특히나도 이번 경주 발빠른 마필 없죠. 데뷔전과 똑같이 이번에도 one side한 단독 선행입니다. 전진구 기수가 이거 늦발만 안하고 그냥 편한 선행 밀고 나선다. 1200 버티는 거 문제 안 되는 마필이에요. 자, 데뷔전 때보다 성장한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마필인 만큼 2번 피스톨 컷 체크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으로 7번 벌마의 랜드입니다. 자, 데뷔전 5착이긴 하지만 편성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상당히 강했어요. 뭐 상대 마필들이 대성골드, 청춘은 자유, 아트트리입니다. 지금 이런 마필들이 여기에 출전을 한다? 묻지마 쌍머리 잡히는 능력 마필들이에요. 그런 마필들과 뛰어서 5착을 했기 때문에 절대 못 뛴 걸음이 아닙니다. 자, 근데 이번 경주 편성을 딱 보면 아무것도 없죠. 능력 마필이라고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는 편성입니다. 자, 1조의 승부기수인 진겸기수 올려놨어요. 거기다가 2번 피스톨컷이 선행 딱 밀고 나선다. 모래 안 맞는 전개, 외곽 2선이 바로 그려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조교 내용 좋아졌고 편성 약해졌고 이번에 전개까지 나온다. 7번 벌마이랜드는 체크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7번 벌마이랜드 체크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으로 9번 이지스 크라운 현장에서 많이 팔릴 겁니다. 근데 제가 딱 걱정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어요. 11월달 연습주행 때는 똑바로 뛰었지만 10월 3일날 연습주행 때는 외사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행 중지가 돼버렸어요.
야, 그게 무슨 문제냐. 10월달에 외사행했고 11월달엔 똑바로 뛰었다며. 이제는 외사행기 다 잡힌 거 아니냐. 충분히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선 조금 다릅니다. 뭐 3세 마필들, 4세나 5세 이렇게 이미 다 완성이 된 마필들은 이제는 내측 기댐 다 잡혔습니다. 외사행기 이제 없습니다. 주행 밸런스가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지만 2세 망아지다 보니까 제가 뭐라고 확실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워요. 실전에서 이 9번 이지스 크라운이 10월달 연습주행처럼 외사행한다? 할 말 없습니다. 왜? 2세 망아지니까. 자, 그래서 9번 이지스 크라운은 제가 현장에서 따로 보고를 드리겠고, 자, 이번 부산 1경주에서 노리고 있는 마필은 바로 안쪽에 3번 서기 크레스트입니다. 자, 주행검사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특출나게 나쁜 것도 없고 특출나게 좋은 마필도 아닙니다. 뭐 초반 순발력부터 중속, 모래 적응력, 추입력까지 모두 다 가지고 있어요. 기본기가 좋은 마필입니다. 뭐 주행검사 뛰는 걸 보고 대성할 마필이다, 뭐 초반 순발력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추입력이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이런 말씀은 못 드리는 마필이에요. 정말 평범한 마필인데 편성 때문에 지금 안 볼 수가 없습니다. 뭐 피스톨컷이나 벌마이랜드 선행 밀고 나서죠. 근데 뒷심 부족 보여도 할 말 없어요. 9번 이지스 크라운 선행력도 있고 뭐 추입력 다 있지만 외사행을 한다? 그대로 게임 아웃이죠. 지금 편성 자체가 너무나도 약하고 인기권의 마필들도 무조건 믿고 때릴 수가 없는 편성이기 때문에 정말 볼 거 없는 마필, 평범한 마필인 이 3번 서기 크레스트가 여기서는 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초반 순발력 있기 때문에 안쪽 3번 게이트다 선의권 바로 물고 따라 들어갈 수 있고 모래 적응력까지 있습니다. 선행 밀고 나서는 마필들 다 보내줘 놓고 선의권 그냥 가만히 물고 따라 들어가면 돼요. 그러고 내측 최적 전개 후에 라스트 한 발 써준다? 안 될 게 없습니다. 이렇게 약한 편성 속에서는 기본기가 좋은 마필들이 입상하는 경우 상당히 많아요. 자, 지난주부터 박재희 기수가 정말 공들여놨고 이번 조교 때도 마필의 탄력감 보니까 주행 검사 때보다 더 좋아졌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번 부산 1경주는 기본기가 탄탄한 마필, 데뷔 전부터 충분히 입상을 걷어낼 수 있는 마필인 이 3번 서기 크레스트를 추천드리면서 자, 이번 부산 1경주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산 2경주입니다. 6등급 1400m 레이스 아오필이 출전했습니다. 자, 안쪽 1번 두루쿰다는 큰 능력 없습니다. 6등급에서 10번을 뛰었는데 무슨 큰 능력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이번 조교 때 컨디션이 최근 중에서 가장 좋아요. 4등급의 창창대로와 병합조교 딱 붙이는데 걸음발 자체가 4등급 마필에게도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자, 이번 경주 거리 1400이죠. 특히나도 편성을 딱 보면 능력 마필 없습니다. 외곽의 5번 수원킨을 제외한다라면 능력 마필 없기 때문에 박재희 기수가 내측 최적 전개 후에 한 발 써준다? 충분히 입상 가능해요. 이 편성 아니면 입상 못하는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 최선의 승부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1번 드루쿰다 체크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으로 2번 오아시스 루비입니다.
자, 직전 경주 5마신차 3착이지만 상대들이 막강했죠. 뭐 저스트 샤이니, 스테이쿨 이런 마필들이 여기에 출전을 한다. 머리 잡힙니다. 그냥 전대지 올대가리 팔리는 능력 마필들이에요. 자, 그런 마필들에게 오마신을 졌기 때문에 인정이 되는 3착입니다. 하지만 이번엔 편성 약하죠. 최시대 기수 지난주에 말 타는 거 보니까 기승 폼까지 올라왔더라고요. 자, 조교 때 컨디션 이상이 없고 초반 순발력, 중속, 추입력, 모래 적응력 모두 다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그냥 최시대 기수가 늦발만 하지 않는다라면 입상권 한 자리는 충분한 마필입니다. 자, 그래서 2번 오아시스 루비 체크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으로 5번 스원퀸입니다. 자, 충막감으로 보고 있는 마필인데 직전 경주는 5개월의 공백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그 정도의 능력을 보여줬다. 2착을 했다. 5번 스원퀸은 휴양 갔다 와서 마필의 걸음이 더 좋아진 마필입니다. 자, 이번에 정상주기 맞춰놨죠. 4등급의 토보더 트리아도 병합주기 해주는데 걸음팔 자체도 상위군에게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발주에 기복이 있는 마필은 맞지만 지금 레이스 흐름 자체가 느리기 때문에 진겸기수의 발주가 반박자 늦는다고 해도 이 편성에선 최소한 선의권 전개 바로 풀어낼 수 있는 마필이에요. 자, 정상주기 맞춰놨고 조기 때 걸음도 터져 있는 마필인 만큼 한 수 위의 걸음을 보여줄 수 있는 마필인 만큼 5번 수원퀸 체크하시면 되고, 자, 이번 부산 이경주에서 노리고 있는 마필은 바로 외곽의 6번 하늘골드입니다. 직전 경주 반마신차 정말 아쉬운 3착인데 유광의 기수 말 타는 거 보면 정말 기도 안 찹니다. 뭐 아무리 외곽 게이트라고 해도 전 구간 외곽을 돌아요. 자리를 못 잡습니다. 뭐 3코너, 뭐 초반부터 직선까지 뭐 아예 자리를 못 잡는데 그럼에도 3착을 했다. 6번 하늘골드는 걸음 변화가 온마필입니다. 유광의 기수가 잘 타서 3착을 한 게 아니라 말이 알아서 뛴 거예요. 자, 특히나도 6번 하늘골드는 모래를 못 맞았습니다. 선행 아니면 답이 없었는데 이제는 모래 적응력이 생겼죠. 추입력이 좋아졌습니다. 각질 변경에 충분히 성공을 한 마필이고 무엇보다 이번 조교 때 걸음이 터져 있어요. 5등급의 원웨이로드와 병합조교 해주는데 상위군을 걸음으로 압도해버립니다. 5등급 마필을 조교 때 가지고 놀아버려요. 자, 유광의 기수가 직전처럼 정말 무리한 전개만 풀지 않는다라면 그냥 결대로만 4번, 5번 선행 보내줘 놓고 그 뒤만 바로 물고 따라 들어가 준다라면 이 편성에서 배당 터트릴 수 있는 복병 마필입니다. 조교 내용 좋아졌고 모래 적응력 생겼고 추입력까지 좋아졌다. 안 될 이유가 하나도 없는 마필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 부산 이경주는 이제는 따라갈 수 있고 추입으로 각질이 완벽하게 변경이 된 6번 하늘골드를 추천드리면서, 자, 이번 부산 2경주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산 3경주입니다. 6등급 1300m 레이스 12마필이 출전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불독이 준비한 부산 1차 메인 승부처입니다. 1차 메인. 자, 우선적으로 20번 금성에 한 방 때릴 겁니다. 주력 한 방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직전 경주 가속 깨지긴 했지만 분명히 보여줄 걸음 더 있는 능력 마필입니다. 아직까지 걸음이 다 나온 마필이 절대 아니에요. 자, 특히나 이번에 서승훈 기수 올려놨죠. 3등급의 넘버원 픽과도 병합 쪽에 해주는데 걸음발 자체도 3등급 마필에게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특히나 모래 적응력이 있고 추입력이 좋기 때문에 늘어난 1300m 문제 안 되는 마필이에요. 자, 10번 금성으로 주력 한 방 들어갈 거고 그 다음으로 누가 팔려요? 뭐 안쪽 1번 닥터 에이스, 3번 샤이닝 원, 뭐 서기초원 선행을 밀고 나서는 마필들이 팔리는데 이 중에서 옥석을 제가 가려내 드릴 겁니다. 그럼 이번 부산 3경주는 후차권 탄탄하죠. 자, 메인 승부처에 노리고 있는 마필은 뭐냐? 조교 우스마 한두를 노리고 들어갈 겁니다. 조교 우스마. 자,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죠. 조교 우수 마필은 언제 노린다? 편성이 약할 때, 전개가 나올 때, 게이트를 제대로 배정을 받았을 때 그 모든 조건들이 다 맞아 떨어진 마필입니다. 뭐 조교 내용 좋은 거는 당연히 깔고 들어가는 거고요. 기본이고요. 특히나 이번 조교를 딱 보는데 상위군과 조교도 잘 해놨지만 전반적인 마필의 주행 밸런스나 발쓰임, 목쓰임 이런 부분들이 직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좋아졌더라고요. 자, 조교 우수 마필은 조교 때 걸음 변화가 확실하게 왔을 때 그때 노려야 됩니다. 다음은 없어요. 다음에 조교 때 어떻게 뛸지, 어떤 상대를 만날지, 어떤 거리에 출전을 할지 이걸 다 모르기 때문에 그런 변화들이 눈에 확실하게 들어왔을 때, 모든 조건들이 다 맞아 떨어졌을 때 노려야 되는 겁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이거겠죠. 10번 금성과 붙여도 먹을 배당 충분하냐? 충분합니다. 왜? 보여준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10번 금성과 붙여도 먹을 배당 충분하고 만약에 금성이 입상하지 못한다 그러면 고배당까지 연결되는 경주입니다. 자, 그래서 부산 3경주 불독이 준비한 부산 1차 메인 승부처 조교 우수 마필을 중심으로 준배당 한방 시원하게 때리고 3복 3상까지 전승식 올캐를 노리면서 현장에서도 적중으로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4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200m 레이스 12마필이 출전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1강에 축이 나와 있죠. 3번 벤지는 축으로 인정을 하겠습니다. 자, 복승률 90%의 능력 마필이에요. 뭐 한 번, 두 번 뛰고 뭐 세 번을 뛰고 복승률 90%가 아니라 10번을 뛰었는데 복승률 90%입니다. 이런 기록은, 이런 수치는 제주마에서도 잘 없어요. 3번 벤지는 능력 마필입니다.
뭐 부중이 3kg가 더 늘어났건 어쩌건 3번 벤지는 이 편성에서 올 것 같아요. 자, 조교 때도 6등급의 정문파 피아노와 병합조교 잘 해놨고 서승훈 기수 올려놨고 안쪽 3번 게이트다. 불리한 조건 단 1도 없는 마필입니다. 오히려 전개 조건 자체가 더 좋아진 마필이에요. 자, 그래서 이 3번 벤지는 축으로 인정을 하겠고, 자, 후차권은 딱 나와 있죠. 안쪽에 2번 닥터 오스카, 6번 골든에어, 7번 은빛대로. 이 세 마필이 가장 많이 팔릴 텐데 제가 보는 관점에선 이 세 마필이 조금은 불안해요. 자, 이번 닥터 오스카는 지금 15주 만에 출전이지만 조교 때 걸음을 보니까 아직까지 살짝 무거워요. 닥터 오스카가 잘 뛰었을 때, 입상을 했을 때의 걸음과 비교를 하면 아직까지 컨디션이 베스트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강하게 추천드릴 생각 없고, 자, 6번 골든에어와 7번 은빛대로 두 마필 모두 다 선행이죠. 거리 1200에 선행 밀고 나서면 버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안쪽에 1번 넘버원픽도 빠릅니다. 자, 이 세 마필이 치열한 선행경합 이후에 1200을 버틴다? 그렇게 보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6번과 7번 이 두 마필도 뒷심 부족을 보일 수가 있다. 후차권으로 팔리는 이 세 마필 모두 다 저는 강하게 추천드릴 생각이 없고, 자, 이번 부산 4경주는 안쪽에 3번 벤지와 붙여서 중배당 한 방을 때릴 수 있는 마필을 추천드릴 건데 바로 외곽의 11번 마가리타입니다. 자, 지금 휴양 다녀와서 26주 만에 출전인데 재검 때 걸음이 너무 좋습니다. 초반 순발력, 중속, 추입력까지 뭐 하나 빠지는 부분 없이 정말 좋은 걸음을 보여준 게 이 11번 마가리타예요. 자, 특히나도 지금 외곽 11번으로 밀려나 있긴 하지만 문제될 게 없어요. 옛날에 어렸을 때는 선행으로만 레이스를 풀어갔지만 최근에는 모래 적응력까지 생겼기 때문에 추입으로 각지를 완벽하게 변경을 했기 때문에 외곽 게이트도 불리한 조건 절대 아닌 마필입니다. 자, 1번, 6번, 7번이 선행경합하다 무너지고 2번 닥토스카의 컨디션이 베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못 날라온다. 3번 벤지와 손잡고 날라오는 순간 중배당 그냥 때려 먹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부산 4경주는 3번 벤지에 붙여서 한 방을 때릴 수 있는 11번 마가리타를 추천드리면서 자, 이번 부산 4경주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산 5경주입니다. 5등급 1400m 레이스 12마필이 출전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불독이 준비한 부산 2차 메인 승부처입니다. 2차 메인. 자, 결론부터 말을 해서 이번 부산 5경주는 최근에 불독이 계속해서 꺾어내렸던 마필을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처입니다. 자, 최근에 이 마필이 출전을 할 때마다 배당판에서 바람 엄청나게 불더라고요. 근데 그때마다 불독은 눈 하나 깜짝 안 했습니다. 신경도 안 썼어요. 왜? 조교 때 똑바로 못 뛰었고 무엇보다 편성 자체가 너무나도 강했기 때문에 뭐 이 마필이 최선 승부를 본다고 해도 안 될 편성들이었기 때문에 불독은 그때마다 그냥 꺾어내 드렸습니다. 당연히 입상 못했고요. 자, 근데 이번에 편성을 딱 보니까 노려야겠더라고요.
최근 중에서 가장 약한 편성을 만났고 조교 때 컨디션까지 완벽하게 올라와 있는 마필입니다. 지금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편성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번 부산 5경주는 정말로 혼전 편성입니다. 1강의 축이 없어요. 근데 이런 편성에서 축을 잘 잡고 들어간다. 반 이상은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거기에 후차권까지 딱 정리가 돼 있다. 이번 부산 5경주는 적중이 딱 나오는 순간 한구라 제대로 할 수 있는 편성이에요. 중반부에 그냥 상황 내고 퇴근할 수 있는 편성입니다. 자, 그래서 부산 5경주 불독이 준비한 부산 2차 메인 승부처, 최근에 계속해서 꺾어 왔었지만 이번에 조교 내용 좋아졌고 입상할 수 있는 편성까지 제대로 만난 그 복병 마필을 중심으로 중배당 그 이상까지 고배당까지 확실한 노림수를 두면서 현장에서도 배당 적중으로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6경주입니다. 5등급 1200m 레이스 12마필이 출전했습니다. 자, 현장을 가시게 되면 2번 헤이브라더와 4번 앙쿠르, 2사가 최저 배당인데, 자, 2사의 대길 마권도 어느 정도 인정은 됩니다. 자, 최세 기수가 선행 밀고 나서면 서승훈 기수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옆에 따라 붙이질 않아요. 헤이브라더 딱 선행 보내줘 놓고 모래 안 맞는 선두권 외곽 2선 전개, 앞선 따당이 마권도 충분히 형성이 됩니다. 야, 무슨 말이냐. 5번 천풍이 있는데 이거 고춧가루 뿌리는 거 아니냐. 레이스 선행 경합에 가담을 해서 뭐 고춧가루 뿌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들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선 천풍의 초반 순발력이 안쪽의 마필들을 모두 다 넘어갈 수가 있느냐, 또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뭐 도주 습성을 가지고 있는 마필도 아니고 무엇보다 뒷심이 너무 없습니다. 아마 2번, 4번 따라가다가 3코너 중반부터 4코너 딱 접어들면 뒷심 부족 바로 보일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2번, 4번의 앞선 따당 마권, 대길 마권도 어느 정도 인정이 된다. 저는 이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설명을 드립니다. 제가 분석을 해봤을 때 배당이 터집니다. 불안합니다. 이런 것들도 확실하게 설명을 드리지만, 이런 경주는 인기권의 마필들이 앞서 있는데 조교 내용이나 전개 여건이나 아무것도 불안한 점이 없는데 라고 하면 대길 마권도 인정을 하는 예상갑니다. 자, 그래서 이번 부산 6경주는 2사의 대길 마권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할 거고 3복승에서 배당을 터뜨릴 수 있는 마필을 추천드릴 건데 바로 외곽의 11번 베스트보이입니다. 자, 직전 경주 최은경 기수가 막판에 날라오는데 무슨 로켓처럼 날라오더라고요. 저도 현장에서 그냥 실수를 했습니다. 뭐 그렇게 날라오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고서 이번 조교를 다시 보는데 직전에 보여줬던 걸음이 우연이 아니더라고요. 이번 조교 때 마필의 탄력감 직전만큼 좋아진 마필입니다. 직전보다 더 좋아진 탄력감을 보여주고 있는 게 이 11번 베스트보이예요.
자, 외곽의 12번 압도적 넘버원 현장에서 팔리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 마필의 컨디션 베스트가 아닙니다. 12번 압도적 넘버원이 날라오는 그림보다는 11번 베스트보이가 날라오는 그림이 더 먼저 그려져요. 자, 2번, 4번이 앞선에서 따낭 붙는다. 막판에 전진구 기수가 그대로 날라 들어와서 삼복 배당을 터뜨릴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이번 부산 6경주는 복승식 기준이 아니라 3복승에서 배당을 터뜨릴 수 있는 추입 스타일의 마필인 이 11번 베스트보이를 추천드리면서 자, 이번 부산 6경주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산 7경주입니다. 5등급 1600m 레이스 12마필이 출전했습니다. 자, 외곽의 11번 올더베스트는 승급전에 뒷심 부족을 보이긴 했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윈드로즈와 선행경합 계속해서 했죠. 특히나도 선입권에서 스트로베리 퀸이 계속해서 압박을 했습니다. 선행경합도 치열해, 선입권에서 압박도 심해 버틸 수가 없어요. 자, 하지만 이번 경주 편성을 딱 보면 아무것도 없죠. 5등급 최약체 편성입니다. 외곽 11번으로 밀려나 있다고 해도 지금 안쪽에 발빠른 마필이 없기 때문에 선행이에요. 여기서 편한 선행 밀고 나선다? 거리가 1600으로 늘어나긴 했지만 충분히 버틸 수 있는 마필입니다. 보여줄 걸음 더 있는 마필이고 성장할 기대치가 더 있는 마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서승훈 기수가 지금 8번 플라잉 챔피언이 아니라 11번 올더베스트의 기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선택을 한 거예요. 더 뛸 여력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11번 올더베스트 체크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으로 8번 플라잉 챔피언입니다. 자, 최근에 상승세의 걸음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도 좋아요. 조교 때 마필의 컨디션 아무런 이상이 없고, 자, 11번 올더베스트가 선행 밀고 나선다. 그 뒤를 바로 물고 따라 들어갈 수 있죠. 8번 플라잉 챔피언은 모래 적응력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도 최근엔 초반 순발력까지 좋아졌기 때문에 송경현 기수가 여기서 늦발만 안 하면 됩니다. 그냥 발주만 똑바로 나와서 선입권만 물고 따라 들어간다. 연투 때리는 거 문제 안 되는 마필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 부산 7경주는 8번, 11번 두 마필 모두 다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으로 현장에서 뭐 6번 원웨이로드, 뭐 다이아 나이트, 뭐 파워타임 이런 마필들 팔리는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마필은 바로 외곽의 12번 희망군주입니다. 자, 승급한 이후에 별다른 성적 못 냈어요. 특히나도 최근 두 번의 경주 모두 다 완전히 가속 깨졌는데 최근 두 번의 경주 모두 다 편성이 너무나도 강했죠. 직전 경주는 토암산 태양, 엠버니, 파워스톤 이런 마필들 만났고 9월 달에는 파워웨건 만났습니다. 못 이겨요. 못 이기는 강자들을 계속해서 만나왔기 때문에 가속 깨질 수밖에 없었지만 이번엔 해볼만 합니다. 그래봤자 안쪽에 8번 플라잉 챔피언, 11번 올더베스트 이 정도의 마필들이 상대 마필들이다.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특히나도 12번 희망군주의 이번 조교 내용을 보는데 조교 내용 자체가 너무나도 좋아요.
4등급의 세광라이트와 병합쪽을 딱 붙이는데 걸음발 자체가 상위군에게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특히나도 12번 희망군주는 앞뒷방이 다 있어요. 초반 순발력, 중속, 모래 적응력, 추입력 모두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나카 기수가 최외곽 12번 게이트라고 해도 선의권 전개, 중위권 전개 후에 한 발 써준다? 배당 터트릴 수 있는 복병 마필입니다. 분명히 현장에서 안 팔릴 거예요. 왜? 최근에 가속 깨졌기 때문에. 바닥만 기고 있기 때문에 안 팔리겠지만 기본 능력 있는 마필입니다. 이번 조교 내용이라면 충분히 배당 터트릴 수 있는 복병 마필이에요. 자, 그래서 이번 부산 7경주는 최근에 보여준 게 없지만 이번 조교 때 컨디션 확실하게 끌어올려놨고 편성까지 제대로 만난 이 12번 희망군주를 추천드리면서 자, 이번 부산 7경주 마무리하겠습니다. 부산 8경주입니다. 4등급 1600m 레이스 12마필이 출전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불독이 준비한 부산 3차 메인 승부처입니다. 3차 메인. 자, 결론부터 말을 해서 이번 부산 8경주는 불독의 관리마 한두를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처입니다. 관리마. 자, 저와 오래 함께 하셨던 분들은 대번에 어떤 마필인지 딱 눈치를 채실 겁니다. 왜? 그 정도로 많이 때려 먹었어요. 이 마필을 추천드릴 때마다 배당으로 제대로 때려 먹었던 마필입니다. 이 마필이 현장에서 바람 불고 안 좋을 때 팔릴 때 제가 추천드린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때마다 입상 못했어요. 그 말은 뭐냐? 누구보다 불독이 잘 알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마필이 어떤 조교를 했을 때, 어떤 편성을 만나서 어떤 게이트를 배정을 받았을 때, 어떤 전개를 풀어낼 때 입상하는지는 그 누구보다 불독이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 편성을 보고 조교 내용을 보고 게이트를 딱 보니까 입상할 수 있는 조건들 다 맞아 떨어졌습니다. 현장에서 주로 파악할 거 없어요. 왜? 앞뒷방 다 있기 때문에, 선취입이 자유롭기 때문에 어떤 주로에서든 입상을 걷어낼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그래서 부산 8경주 불독이 준비한 부산 3차 메인 승부처, 누구보다 불독이 잘 알고 있는 그 관리 마필을 중심으로 중배당 그 이상까지 고배당까지 확실한 노림수를 두면서 현장 배당 적중으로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부산 라스트 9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800m 레이스 12마필이 출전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불독이 준비한 연타 승부처 부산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자, 하이라이트 메인. 자, 이번 부산 구경주는 제가 방송에서 언급을 못 드립니다. 현장에서 오픈을 할 거예요. 왜? 주로 파악까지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번 부산 구경주는 노리고 있는 마필이 두 마필입니다. 한 마필은 선두권에서 레이스를 풀어가는 마필이고 다른 한 마필은 중후미권에서 레이스를 풀어가는 마필이에요. 두 마필의 각질 자체가 완전히 정반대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주로 파악까지 무조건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언급을 못해요. 자, 하지만 한 가지는 약속을 드릴 겁니다. 두 마필 중에 어떤 마필을 축으로 가져가던 배당이라는 거, 그거 하나만큼은 제가 자신 있게 약속을 드릴게요. 그렇다라고 터무니없는 마필을 노리고 들어가느냐? 절대 아닙니다. 두 마필 모두 다 이번에 조기 내용 너무 좋고 전기 여건까지 좋아요. 거기다 배당 메리트까지 좋기 때문에 제가 현장에서 따져볼 부분들을 다 따져보고 싶은 겁니다. 확실하게 승부를 한번 보려고. 자, 그래서 부산 구경주 불독이 준비한 부산 메인 하이라이트 승부처 현장에서 주로 파악까지 확실하게 한 후에 그 주로의 상황에 유리한 배당 마필을 중심으로 중배당 그 이상까지 고배당까지 노림수 두면서 현장에서 배당 적중으로 금요일 경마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1월 14일 금요 부산 전경주 예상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고, 저 불독은 방송이 끝난 이후에도 부족한 부분, 미흡했던 부분 다시 한 번 더 채우면서 현장에서 적중으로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